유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바탕입니다. 오늘은 석궁 컨설팅 공략을 해드릴 건데요. 바로 들어가죠. 석궁 무기 1tier는 천자료 검이고요. 석궁은 패시브에 피증이 있고 이제 레이드 룬에도 피증이 있기 때문에 무기나 다른 방어구에서는 공증을 챙겨갑니다. 그래서 천자료가 1tier, 그리고 눈먼이나 가시, 무수한 담금질이 나오면은 스킵을 해두고 다른 부위부터 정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방어구입니다. 방어구는 일단 확정적으로 들어가는 거는 만화 경류, 이거로다가 공증을 좀 챙겨주시고 바위 거인도 괜찮아요. 그리고 레이드는 공명하는 수정이랑 파멸의 낙인 이렇게 두 개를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한 자리 여기는 이 중에서 하나 골라주시면 되는데 비열한 일격이 떴다 그러면은 넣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클래스 레벨 65 찍고 공증 10% 가져가는 깨달음도 괜찮고요. 본인이 현란이 있어, 그리고 이제 화상펫도 만들 수 있으면 횃불, 빙결펫을 만들 수 있으면은 쇄빙, 이 중에서 하나 본인 역량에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장신구는 반전, 연쇄, 감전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요. 제일 먼저 정가를 해주셔야 되는 거는 반전이고요. 이게 있어야지 탄창이 두 개가 장전이 되면서 3번 스킬이 앞으로 슬라이딩을 하게 돼가지고 딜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연쇄가 있어야지 거스팅 볼트의 번개 속성을 적용을 시켜줘가지고 무조건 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감전은 그냥 아쉽긴 한데 아쉽긴 해도 껴야죠. 낄 게 없잖아. 간단하죠. 자, 그리고 엠블럼 1tier는 현란함입니다. 이게 제일 좋고요. 근데 냉혹함도 현란에 비해서 약간 아쉽다 뿐이지 상당히 좋아요. 여기까지가 1tier. 그리고 이제 2tier는 날쌘, 강렬, 지혜. 근데 사실상 현란이나 냉혹 말고는 거기서 거기다. 그냥 다 비슷비슷하다. 다섯 번째 각인 재설정은 보통은 이제 현란이냐 냉혹이냐 나뉘는데, 예를 들면 현란이면은 치명타의 연타 강화 이렇게가 지금 가장 강하다고 하거든요. 근데 냉혹이면은 치명타를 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지만 치명타가 올라가면 갈수록 치명타 데미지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냉혹이어도 치명타와 연타로 간다고 합니다. 근데 냉혹이면은 연타를 조금 더 많이 투자를 할 수도 있긴 한데, 만약에 나중에 이제 현란이 뜨면은 교체를 할 거기 때문에 나중에 가가지고 다시 스탯을 재작업을 하고 싶지 않으시다면은 그냥 치명타 몰빵에 남은 스탯은 연타로 다 가시면 돼요. 6번 보석 세공입니다. 세공은 거스팅에 들어가는 원소랑 연타 데미지가 필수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3번 스킬에 들어가는 연타, 이동, 방해, 쿨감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7번 장비 개조는 그냥 234입니다. 지금 이것들이 주력이기 때문에 234로 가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딜사이클은 초보자분들은 444, 32 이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4, 4, 4, 3, 2 그리고 다시 장전된 거로 4, 4, 4. 근데 이제 가끔씩 3번 쿨타임이 안 돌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1, 1, 2 해가지고 3stack을 장전해서 4번을 3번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저것도 쿨 타임이 안 돈다, 아니면은 레이드에서 2명을 씹어야 된다 그러면 6번으로다가 잠시 쿨 타임을 좀 벌어주시고 다시 4번을 연속으로 써준 다음에 3, 2, 4, 4, 4를 해주시면 되겠죠. 유바!